청년유니온과 그것도 청년유니온과 함께하는 패션 스타일리스트에게 고용되어 있는 패션 어시들의 억울한 노동과 어려운 힘든 삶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 미싱사들의 다 같은 불만은 처음 일을 시작할 때 한 매당 얼마를 준다고는 확고한 결정을 짓지 아니하고 대목 일이 끝난 다음에야 한 매당 얼마를 지불한다는 것이 주인이 재단사와 적당히 타협해서 주는 것이다. 나는 이런 계통에서 미싱사로서는 처음 당하는 일이었지만 너무 억울했다. 아무리 열심히 밤잠 못 자고 많은 양의 바지를 만들어봐야 피땀 흘린 대가를 못 찾았기 때문이다. 이것이 전태일이 평화시장의 노동조건에 대하여 비판적으로 보기 시작한 최초의 기록이다. 이 시기가 특히 중요한 것은 그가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억울함을 없애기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긴 데 있다. 말하자면 이것은 전태일이 그의 목숨을 걸게 되었던 고난에 찬 노동운동을 향한 첫 걸음이었다고 해도 좋을 것이다.
빠르게 변해가는 유행과 스타일을 보면 누가 생각나시나요? 옷을 멋지게 소화하는 스타들, 담당 스타일리스트겠죠? 하지만 저는 보조라는 말과 다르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전반적인 스타일링을 책임지고 있는 스타일리스트 어시들이 생각납니다. 실장님은 대본조차 보지 않는다. 사무실엔 나오지도 않는다. 이번 작품은 내가 전부 입혔다. 흔한 어시들의 푸념입니다. 대중이 열광하는 땡땡 실장님 패션, 어시들이 입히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만한 대우를 받고 있을까요? 유명 스타일리스트의 인터뷰에서 잠 못 자고 돈 못 받던 어시 시절 일화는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영웅적 서사의 성공담이지만 우리에겐 굉장히 소름 끼치는 현실입니다. 그것들을 순수한 열정으로 포장해, 포장지라고 대물림해선 안 됩니다. 우리도 힘들다며 업계 특성상 지키기 어렵다며 가장 밑바닥에 있는 어시들에게 책임을 전가해서는 안 됩니다. 서로를 헐뜯고 누가 더 힘듦에 망해 저울질하자는 게 아닙니다. 저의 꿈도 결국엔 어엿한 스타일리스트가 되는 것입니다. 더 나은 업계를 위해서는 비정상적인 관행들을 뿌리뽑고 정상적인 궤도로 가야 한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시 삼백 명이 정보 공유를 목적으로 모인 어시 단톡방에서는 일말의 양심조차 없는 실장들의 이야기가 하루도 빠짐없이 들려옵니다. 구인구직들의 업계 평균보다 높은 임금을 적으면 왜 그렇게 많이 주냐고 전화해서 따지는 실장. 그만두겠다는 어시에게 그걸 왜 네가 정하냐며 이기적이다, 무책임하다고 욕하는 실장. 후임자를 구할 때까지 계속 일하라고 강요하는 실장. 월급보다 비싼 명품을 물어내라는 실장. 식비 안 주는 실장. 새벽 세 시에 술 먹고 전화하는 실장 등 오늘도 땡땡 실장님 팀은 어떤가요? 라는 질문에 절대 가지 말라는 대답만 수차례. 어시들은 대체 괜찮은 팀, 괜찮은 실장은 어디 있는 거냐며 한숨 쉽니다. 어시들이 잠을 자고 밥을 먹고 때로는 쉴 수 있도록 일한 만큼이라도 임금을 받고 정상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의 생존권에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해주세요. 최저임금, 근로계약서 작성, 사대보험 가입 지켜주세요. 그리고 어시분들 제발 당당하게 요구해주세요. 저는 가면을 썼지만 누구보다 당당합니다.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합니까? 부끄러운 것은 어시들이 아니라 모든 책임을 어시들에게 전가하고 우리를 모욕하고 관용이라는 말 뒤에 숨어있는 악독 고용주들입니다. 함께해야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자리가 헛되지 않도록 부디 저희 청년유니온과 함께해주세요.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패션업계와 연예계의 화려한 겉면뿐만 아니라 진짜 모습이 드러나고 결국엔 바뀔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년 전 저를 비롯한 어시분들이 근로기준법이 무엇인지조차 모르는 상태로 부당함에 분노를 느꼈습니다. 일 년 전 우리는 근기법 십칠 조의 근로계약서가 없고 근기법 오십육 조의 명시 의무가 적용되지 않으며 근기법 오십오 조의 휴일이 없고 근기법 육십 조의 연차휴가가 없으며 근기법 사십삼 조의 휴게시간과 근기법 사십 조의 근로시간은 모두 법정 최저, 최저 준수시간인 오십이 시간을 훌쩍 넘으며 최저임금보다 훨씬 못 미치는 삼천구백육십 원이라는 시급을 받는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에 새삼스레 분노하였습니다. 뭐라도 하고자 하는 마음에 실체 없는 노동조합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우리는 이제 노동조합 준비위원회를 출범을 필두로 하여 세상에 부르짖습니다. 패션 스타일리스트 실장들과 잡지회사들에게 묻습니다. 월 오십만 원에 사람을 열두 시간 이상 부려먹으면서 너희도 실장으로 기자로 만들어주겠다는 기약 없는 희망 고문하에 개인 심부름까지 시키고 인격 모독하는 악습을 대체 언제까지 반복할 것인지, 언제까지 가능하리라 믿었던 건지 묻고 싶습니다.
우리에겐 이백오십여 명의 어시분들이 참여한 실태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 언제까지 가리실 겁니까? 이제 곧 대면할 자리에서 세상에 떳떳할 수 있는 스타일리스트와 패션 잡지회사 단 한 명이라도, 단 한 곳이라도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어시 여러분들께 간곡히 요청합니다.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기 위해서는 모든 쥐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노동조합에 가입한 여덟 명, 그리고 실질적으로 활동하는 세 명으로는 도저히 이 업계를 바꿀 수 없습니다. 함께하면 벽을 무너뜨릴 수 있지만 혼자서는 이 년째 벽을 두드리며 우는 것밖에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환경이 우리, 우리의 힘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소정 근로가치를 뜻하는 임금, 그리고 시급 삼천 원. 우리의 가치는 정녕 삼천 원으로 만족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살고 싶습니다. 전태일 열사가 근로기준법을 허용했던 것과 같이 저희 패션 업계, 스타일리스트 업계에서는 근로기준법이 여전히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에게는 근로시간, 최저임금 모두 지켜지지 않고 있고 이 캠페인에 참여를 해서 근로기준법을 제발 지켜줄 수 있게 해달라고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오십 년 전에 전태일 열사께서 이곳에서 분신을 하셨지만 봉제업과 같은 저희 패션 업계에서는 여전히 근로기준법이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지켜지지 않는 근로기준법, 일부 사업장에서만 적용되는 근로기준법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왜 스타일리스트 업계는 근로기준법이 여전히 적용되지 않는지를 묻고 싶습니다.